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류마티스 질환의 식이요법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고요. 그 원칙 8가지를 말씀드렸었죠. 이 식이요법은 결국은 본인 스스로 하는 것이고요. 이것을 하시는 분들만 낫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는 결국 본인이 결정한 거고, 본인이 그렇게 지킴으로써 낫는 것을 결정한 것이고, 지키지 않으면 낫지 않는 것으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본인의 의지와 노력으로 병이 낫는 것이지 그 누가 도움을 드린다고 해도요, 본인의 노력과 의지가 필요한 것이 이 류마티스 질환의 식이요법입니다. 왜 해야 되느냐? 낫기 위해서, 진정한 치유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이 식이요법을 반드시 해주셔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제가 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저에게 매일매일 이메일을 보내주십시오. 그럼 제가 체크해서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몇 분이 보내고 계셨어요. 역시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 하시다가 더 이상 보내지 않습니다. 그분들은. 그러니까 결국 나으려고 하시는 의지가 있는 분이라면 저한테 계속 보내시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의지를 가지고 꾸준히 결국 지속하느냐 아니면 중간에 포기하느냐. 이 식이요법은 그 부분에 있어서 사람에 따라서 구분이 크게 지어지는 부분입니다. 낫고자 하신다면, 진정한 치유 상태에 도달하고자 하신다면, 약에 의지하지 않는 치유 상태에 도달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1번부터 8번까지 일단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 쭉 제가 그동안 해드렸던 내용 중에서 오늘은 이 GI 지수가 높은 음식을 피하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GI 지수, 혈당을 빨리 올리는 음식은 당뇨를 악화시키는 음식이고요. 당뇨를 악화시키는 음식은 류마티스 질환에도 나쁜 음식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GI 지수가 높은 음식을 피하라 5번 류마티스 식이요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미국에서 어느 언론사에서 이제 발표를 했거든요. 최근에 당뇨병에 좋지 않은 음식 6가지라는 음식 리스트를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떤 음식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역시 류마티스 질환을 악화시키는 음식들만 딱 뽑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다시 한번 정리되죠. 당뇨에 좋지 않은 음식은 류마티스 질환에도 좋지 않은 음식이다. 어떤 음식인가? 혈당 수치를 높이고 열량이 높은 음식. 당뇨를 악화시키는 음식은 혈당 수치를 빨리 올리고 열량 높은 음식입니다. 그럼 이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첫 번째, 통조림에 들은 과일. 통조림에 들어있는 과일이 굉장히 안 좋아요. 류마티스 질환 있는 분들도 통조림 과일 드시고 나서 당분 올라가면서 혈당 올라가면서 몸이 염증 상태로 접어드는 것을 임상에서 여러 번 볼 수가 있고요. 말린 과일 역시 당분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이 잼이나 젤리는 굉장히 당분이 높다. 먹고 나서 관절이 아파지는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흰 밀가루, 흰쌀, 정제된 곡물. 이게 나쁜 탄수화물이거든요. 나쁜 탄수화물. 열량은 높은 상태에서 몸에서 흡수는 굉장히 빠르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이 바로 나쁜 탄수화물입니다. 그래서 섬유질이나 각종 영양소는 부족한 것이 나쁜 탄수화물인데 이건 역시 류마티스 질환에 좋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 류마티스 질환 여성분들 밀가루를 엄청나게 드셨다는 것을 발병 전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캔디와 사탕, 쿠키, 그리고 초콜릿 같은 것도 포함이 되겠죠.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체중을 늘어나게 할 수 있다. 자가면역질환, 류마티스 질환 있는 여성분들의 특징, 이 캔디나 쿠키, 케이크, 과자 같은 거, 초콜릿 같은 거 굉장히 좋아한다. 왜? 뇌의 사용량이 많은 사람들이라서 이 당이 떨어지는 느낌이 오기 때문에 이런 단맛의 급격한 상승을, 혈당을 올려주는 사탕, 쿠키, 케이크 같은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다. 그 다음에 탄산음료 안 좋겠죠. 영양소는 없으면서 열량만 높은 음식, 아주 나쁜 음식 중에 하나 탄산음료고, 튀긴 음식 역시 자가면역 질환에 굉장히 안 좋은데 이것 당뇨에도 안 좋죠. 감자칩, 프렌치프라이, 튀긴 고기, 구운 고기 또는 포화지방이 많아서 소화가 안 되고 콜레스테롤 증가하게 되면 결국은 류마티스 질환도 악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꼭 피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핫도그, 베이컨. 최근에 제가 소아 류마티스 관절염 어린이, 어떤 여자 어린이의 식사기를 받아보고 있는데 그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우리 아이가 발병 전에 샌드위치에 베이컨 끼워 먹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다. 이 베이컨요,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고 핫도그 역시 안 좋습니다. 그 들어있는 소세지 역시 발암물질도 많고 좋지 않습니다. 먹었을 때 류마티스 질환 나빠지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베이컨이나 핫도그예요. 지방이 많은 가공육, 지방과 염분이 높다. 굉장히 짜요. 먹고 나면. 심장마비나 심장의 통증, 뇌졸중 위험이 증가된다. 류마티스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거나 루푸스 있는 분들 중에서 심장 통증이나 심장이 뻐근하다고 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특히 이런 핫도그, 베이컨, 지방이 많은 가공육은 절대 삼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이 뻐근하다, 아프다고 하는 어린이들도 많아요. 류마티스 질환 있는 어린이들 중에서 심장이 뻐근하다, 아프다고 하는 어린이들 많은데 이런 가공육, 핫도그, 베이컨 안 먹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6가지, 당뇨를 악화시키는 6가지는 결국 류마티스 질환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나쁜 음식이다. 당뇨에 나쁜 음식, 류마티스 관절염에 나쁜 음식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